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개포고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변압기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변압기의 구조. 됐죠? 바로 그림 보시고요. 에너지 손실은 무시한대. 그냥 우리 알고 있는 걸로 편하게 풀면 된다. 이런 얘기야. 됐죠? 자, 편하게 풉시다. 기역번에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코일의 감응수와 비례하냐고? 자, 이거 우리 지금 암기하고 있죠. 그죠? 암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논리적으로 문제풀이 시간이니까 다 설명할 수는 없고 그냥 암기하고 있는 걸로 체크할게요. 감응수, 자, 들어오는 쪽 엔원, 나가는 쪽 엔투. 자, 그러면 전압은 비례했지. 똑같이 원, 투로. 됐죠? 전류는 반비례했죠. 어, 투, 원으로 이렇게. 됐지, 그러면. 그죠? 전류랑 감응수는 비례? 아니죠. 반비례죠. 반비례. 틀렸습니다. 니은번에 일 차 코일에 흘리는 전압 브이원과 이 차 코일에 유도되는 전압 브이투의 비는 엔원, 엔투와 같다. 전압과 감응수가 같냐고 물어보는 거죠. 이건 비례잖아. 비례. 그죠? 비례. 이쪽은 반비례. 그죠? 원, 투, 원, 투니까 비례. 원, 투, 투, 원이니까 반비례. 그죠? 어, 맞는 말이네. 전압과 감응수는 같습니다. 비례입니다. 됐죠? 디귿번에 전압을 낮추려면 코일, 전압을 낮추려면 코일 물어봤어? 코일. 코일의 감응수랑 전압은 비례하니까, 그죠? 낮추려면, 높다가 낮아지려면 감응수도 줄어야겠죠. 이 차가 적어야죠. 이 차 코일을 더 적게. 그렇죠. 그죠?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개포고 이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